홍장원이가 처음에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? 갈겨 써서 못 알아봐가지고 자기가 찢어버렸다고 했다니까요.
그러니까 저게 갈겨 썼대. 갈겨, 갈겨 쓴 게 저거를. 오늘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에서요. 공수처 중앙지법에 압수수색 영장 기각되니까 서부지법에 청구했다. 청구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 구속됐다. 그 얘기예요. 근데 그 구속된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시켰던 그것이 결국은 다른 데서 한번 퇴짜 맞았는데 다른 데서 퇴짜 맞았는데 그리고 다시 온 거 아니냐라고. 자, 저, 저거요. 저거 소개해 주세요.
네네.
정 변호사님. 제가 방금
공수처가 중앙지법에 청구했다 기각된 영장 확인. 네네. 근데 저 기각된 영장이 지금 압수수색 영장과 통신영장입니다.
제가 밑에 드는 거 한번 보세요. 네.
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. 그쵸? 어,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두 개가 더 있는데 또 다른 압수수색 영장과 체포영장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체포영장은 누구의 체포영장인지가 현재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된 것 같아요. 근데 방금 저희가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십이월 이십일자 체포영장, 기각된 체포영장도, 그죠? 윤석열 대통령일 가능성이 있지 않냐. 그러니까 누군지를 좀 이 오늘 윤갑근 변호사가 정확히 좀 밝혀줬으면 좋았을 텐데, 어, 그 부분을 밝히지 않으니까 아, 조금 정확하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설명을 못 드려서 좀 안타깝습니다.
자, 시청자 여러분, 저는요, 아까 이 뉴스를 보는 순간에 이 일을 내가 당했다면이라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눈물이 왈칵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. 살다가 저도 억울한 일 좀 당해봤죠. 맞아요. 저도 억울한 일 당해봤어요. 살다가 저도 우리가 피토하는 심정이라는 얘기도 해봤어요. 살다가 아, 이거 아닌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. 언제? 박근혜 대통령 때. 너무너무 억울하게 태블릿 피씨도 이상하고 정말 뭐 삼십칠 층도 이상하고 그때 우리가 다 같이 분노를 표출했어요. 근데 윤석열 대통령 이번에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왜 저래, 헌재는 왜 저래, 그리고 오동훈 그 머리 하얀 오동훈은 왜 저래, 공수처 왜 저래, 말도 안 되게 왜 저렇게 체포하려고 해, 왜 저렇게 잡아가, 그리고 어우 이상해, 서부지법에 하는 게 아닌데 왜 서부지법에 했어, 뭐라고? 중앙지법에 했었는데 기각됐다고? 그러니까 중앙지법에서 아니야, 우리 아니야. 결국은 지금 이게 터져버렸어요. 여러분 안 억울하세요? 그런데 조금 있다가 어 이재명 대통령, 대통령이 되면은 재판이 뭐 정지돼? 갑자기 그런 기사가 나와요. 그런데요, 제가 지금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. 구 번 뉴스예요. 한동훈 책이 벌써 베스트셀러가 됐대요. 그런데 계속 나오는 워딩이 계엄날 죽을 수 있다, 피신하라고 했다. 누가? 없어요. 계엄날 죽을 수 있다, 피신하라고 했다. 그 기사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. 누가 얘기했냐고요.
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확인된 사실관계에 따르면, 그죠? 한동훈을 체포하려고 한 자는 없었어요. 그죠?
그리고 한동훈은 뭐 체포될 만큼 그래 중요한 사람도 아니었고요.
네.
자, 그렇다면 누군가가 분명히 지금 한동훈한테 너 체포될지 모른다라고 이야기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렇죠?
그쵸?
자, 그러면 자, 계엄날 죽을 수 있으니까 피신하라는 얘기를 한동훈이 들었다 쳐요.
누가?
누가?
그러니까 왜 누가를 얘기 안 해요?
홍장원이 만약에 홍장원이 한동훈에게 이 얘기를 했다 그러면은 이게 코미디 아닐까 되는 거 아니에요?
자, 잠깐만요. 홍장원 얘기하셨으니까 이거 하나 보여주고 제가 홍장원 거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. 팔 번. 제가 어제도 이 얘기 잠깐 했었어요. 팔 번이에요. 정 변호사님, 왜 김성태가 윤석열 대통령 보고 농계처럼 이재명 끌어안고 죽으래요?
네. 어떻게 하면 이재명을 끌어안고 어? 농계처럼 뛰어내릴 수 있나요?
근데 왜 이재명을 끌어안고 죽으라 그래요?
그러니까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.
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. 제 얘기가. 왜 이런 워딩이 계속 나오냐는 거예요. 자, 피디님, 제가 아까 홍장원 첫 번째 메모 사진 바로 보여주세요. 정 변호사님.
지금 김성태 얘기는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 어차피 탄핵당할 테니까 그냥 혼자 죽지 말고 이재명이 같이 끌고 가라 이런 얘기 아니에요 지금?
아, 근데 왜 사람 보고 농계처럼 죽으라 그래요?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자, 정 변호사님, 이거 혹시 보셨습니까?
네.
제가 지금 놀라운 거 보여드릴게요. 홍장원은 메모지가 왜 이렇게 많아요? 저 확대해 주세요.
저거 무슨 메모지예요?
저거 정 변호사님 못 보셨죠?
네, 처음 봤어요. 저게 뭐예요?
이게 홍장원이 쓴 첫 번째 메모래요.
저게 글씨예요?
저거 보고 옮겨 쓴 거래요.
저게 무슨 글씨예요?
아, 저도 지금 이거 처음 봤다니까요.
전 그림 아니에요?
여러분, 이거 홍장원 메모라고 하는 거 맞죠? 제가 오늘 아까 방송 들어오기 전에 저거 보고요. 너무 놀라서 캡처만 했어요.
아, 전 초등학생도 아니고 저 세 살도 저렇게 글씨를 저렇게 쓰나요?
여러분, 이거 글씨 맞습니까? 이거 보고 썼대요.
저 글씨를 보면 저게 뭐라고 썼는지 지도 모르는 게 당연하죠. 근데 저게 글씨예요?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말도 안 되죠.
어떻습니까, 정 변호사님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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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메모로 오늘 공개됐어요.
그러니까 원래 보, 보세요. 최초의 원본이 있었는데 글씨를 갈겨 써서 알아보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보좌관을 시켜서 정서하게 했고 그 다음날 다시 그 보좌관한테 너 어제 그 정서한 거 기억나는 대로 써라고 한 게 세 번째고 거기다 지가 가필한 게 네 번째가 언론에 공개 최초 공개된 게 그게 네 번째 그거 아닙니까?
네. 예.
그죠?
여기 지금 댓글이 뭔지 알아요? 이게 첫 번째 메모라고 시청자가 다 아세요.
그래 근데 저게 만약에 첫 번째 메모면 저 첫 번째 메모를 보고 어떻게 두 번째 메모를 적을 수 있는 거예요?
아, 저거 진짜 아랍어예요?
더군다나
여러분? 열다섯 명 상형 문자로 이름 쓴 거예요? 저 그림 아니에요?
에이 저거 저기 뭐야 아랍 글자 아니에요. 아무리 아랍 글자라도
아니, 최초 원본이 왜 저래? 누가 그러잖아요. 이거 부적이냐고. 이게 무슨 글자예요, 여러분?
어. 아 부적도 저런 부적은 아니죠.
근데 정 변호사님, 제가 여기서 이걸 좀 기사를 보여드리는 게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...
그 전에 제가 말하죠.
예.
하나만 저게 원본이면요 수사기관에 있어야지 왜 지가 갖고 있어요?
네.
수사를 할 때요.
네.
검사들은, 수사관들은 야, 너가 최초로 작성한 거 메모지 내놔 그래요, 당연히.
네.
그러면 저거 갖다 냈어야죠. 근데 저걸 갖다 안 낸 거잖아요.
네.
그 여러분들 좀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. 홍장원이가 처음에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? 갈겨 써서 못 알아봐가지고 자기가 찢어버렸다고 했다니까요.
그러니까 저게 갈겨 썼대. 갈겨, 갈겨 쓴 게 저거래요.
갈겨 써서 자기가 못 알아봐서 새로 작성한 다음에 찢어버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찢어버렸다고 하는데 찢어버려 찢질 않고 사실은 저게 있었다. 그 자체가 얼마나 신빙성이 없는 겁니까?
저 상식, 정말 저 상식적인 대한민국에 살고 싶어요.
거짓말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음. 네.
그런데 여러분 제가요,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. 또. 잠깐 제가 뉴스 어디 갔지? 잠깐만요. 삼십이 번. 여러분, 신부님이 예언을 한대요. 신부님이 예언. 삼십이 번 뉴스예요. 윤석열 파면 선고가 귀에 들린대요. 그거 미친 거예요. 귀에 그런 거 들리면. 아니 어떻게 신, 제가 오늘 뉴스 준비하다가요. 신부님 귀에 윤석열 파면 선고가 귀에 들린대요. 정 변호사님 저거
어, 이거는 제가 한마디로 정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악마의 속삭임이 들리고 있는 겁니다.
아니 어떻게 저런 게 기사가 나와요?
<laughs> 그러니까 신부라는 사람이, 그러니까 이 사람 누군지 알잖아요. 지금 정의의 사제 뭐 어쩌고 지네끼리는 그러, 그러는 사람인데, 현재 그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 오십 주년 준비위원장인 사람이에요. 자, 그런데 얘네들이 좌파들이요, 처음에 홍장원이 메모를 갖고 한참 이렇게 장사를 하더니 요즘에 뭐 갖고 장사해요? 노상원이라는 사람 수첩 갖고 장난하죠.
네.
자, 그런데 보세요. 노상원의 수첩은요, 현재까지 수사기관에서 증거로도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. 첫 번째, 노상원이 썼는지 안 썼는지가 확인이 안 돼요. 노상원이 썼다고 의심을 하고는 있는데 노상원은 일체의 진술을 하지 않고 있고, 그 다음에 그거를 국과수에 맡겼는데 결론적으로 확인할 수 없다. 이거 노상원이 쓴 건지 확인할 수 없다고 나왔어요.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진위와 출처가 증거 능력이 없는 되게 문제가 있는 그 수첩이거든요. 근데 거기에 적혀 있는 내용을 가지고 지네가 마음대로 해석을 하면서 특히 수거 대상이라는 표현을 쓴 거를 갖고 거기에 막 이름 적혀 있다고 오히려 자기가 수거 대상임을 자랑스러워하고 수거 대상에 이름이 안 들어갔음을 부끄러워하면서 지네들끼리 희닥거리고 희닥거리고 놀고 있지 않습니까?
근데 너무 이상해요. 정 변호사님. 지금 이게 되게 큰 뉴스잖아요.
네.
근데 이 뉴스가 별로 안 나오고 오히려 이재명 뉴스가 나와요. 딴 거 좋은 것들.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?
또 어떤 뉴스가 나오나요?
아니 지금 이재명이 뭐 주 오 일째 주 사 일째 한다 이런 게 뉴스가 나와요.
아, 이재명은 뭐 이제 신났죠. 자기가 곧 대통령 된 거나 다름없죠, 지금.
자.